<laughs> 작전 실패다. 철수합시다.
도망가지 마, 이 나쁜 쿠키!
날쌘 쿠키군.
쫓아가자! 저쪽 골목으로 들어갔다.
어?
뭐냐 그거? 새롭게 개발한 몸통 박치기 기술인 거냐?
아니, 그냥 부딪힌 건데. 괜찮으십니까?
신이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렇게 낮은 곳에 있는 저에게도 무한한 자비를 베푸시는 아주 어진 분이시지요. 여러분도 그분의 목소리를 듣고 싶지 않으신가요?
필요 없어!
그나저나 가면을 쓴 쿠키가 그 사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쫓아가자! 우리가 잡을 수 있을 거야!
아니, 에스프레소 맛 쿠키를 먼저 연구소에 안전하게 데려다주는 게 좋을 것 같다. 그 가면 녀석들이 무슨 속셈인지 모르겠지만 또 나타날 수도 있어. 일단은 이곳을 벗어나자.
좋습니다. 그럼 제 연구소로 모두를 초대하죠.
우와, 여기가 에스프레소 맛 쿠키의 연구소구나.
별로 그렇게 특별하지는 않습니다. 정말로 연구만 하기 위해 만든 공간이죠.
세상에, 전에 와보긴 했지만 볼 때마다 놀랍군. 번쩍이는 샹들리에가 있는 넓은 홀은 어디 있어? 녹을 만큼 푹신한 침대는 또 어디 있는 거야? 으리으리한 부엌과 손님들과 둘러앉아 담소를 나눌 수 있는 테이블은 또 어디 있고? 이런 곳이 연구소라니. 여긴 그냥 창고 아닌가?
아무리 특별한 거 없다고 말하긴 했지만 정도를 넘으시는군요.
앞으로 여기서 연구를 할 셈인가?
아니요. 연구장치들이 국립마법연구소에 있어서 그곳으로 가긴 가야 합니다. 다만 제가 가지고 있는 서적과 논문, 연구 자료를 챙겨서 가야 할 것 같네요. 짐을 챙길 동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어? 누구지? 설마 하얀 가면 쓴 쿠키가 찾아온 걸까?
안에 있었군. 에스프레소 맛 쿠키. 왠지 자네가 돌아온 것 같아서 문을 계속 두드렸네.
너, 집주인 맛 쿠키.
그래, 날쎄. 그동안 엄청 오래 연구소를 비우고 있었지. 산처럼 쌓여있던 고지서는 내가 청소를 했어. 하지만 밀린 관리비는 자네가 내줘야 하지 않겠나.
아, 네. 그동안 체납료가 많이 밀렸겠군요. 그건 제가 책임지고 납부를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그런데 말이야. 날이 갈수록 물가가 오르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나? 실은 자네가 공화국을 떠나 있는 사이에 물가가 많이 올랐어. 그래서 연구소 임대료도 올랐다네. 여길 계속 쓰고 싶으면 추가로 코인을 더 내줘야겠어.
네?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임대료는 저번에 이미 한꺼번에 드리고 떠났을 텐데요.
그러니까 그 임대료 자체가 올랐다는 뜻 아니겠나? 자네가 워낙 이름 있고 능력 좋은 마법사여서 지금껏 재촉도 하지 않고 기다렸다네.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지 않은가? 건물을 빌려주는 내 입장도 생각해줘야지.
하, 알겠습니다. 그런데 얼마입니까?
내가 그럴 줄 알고 새 계약서를 준비해왔네. 이걸 보게나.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것도 자네라서 싸게 깎아준 거야. 요즘 이 주변 시세는 더 비싸다네.
어, 공화국에서 사는 건 어려운 일이구나.
그러게. 난 역시 다크 카카오 왕국에서 사는 게 제일 속 편하고 좋을 것 같다. 집주인맛 쿠키는 잘 처리했어?
그렇게 말하니까 이상하게 들리는데.
아, 네. 어쩔 수 없죠. 집주인 맛 쿠키가 원하는 대로 코인을 낼 수밖에요. 아무튼 오늘은 감사했습니다. 초코머드타운에서 새로 얻은 재료와 연구 자료들을 가지고 연구에 속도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 국립마법연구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안 데려다 줘도 되는 거야? 또 가면 녀석들이 나타나면 어떡해?
괜찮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안전할 겁니다.
알겠어. 그럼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갈까?
시간도 늦었으니 쉬러 가자고. 마들렌 저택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laughs>
여러분, 오늘 일정을 끝내고 돌아오셨군요. 에스프레소 맛 쿠키는 연구를 잘 진행하고 있습니까?
쉬운 것 같지는 않았지만 연구에 속도를 붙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다행이군요. 과연 에스프레소 맛 쿠키입니다. 원로분들과 대화는 해보셨습니까?
응. 그런데 뭔가 이렇다 할 단서는 아직 찾지 못했어. 네가 조사한 오이스터 맛 쿠키랑 커스터드 맛 쿠키는 어때?
저 역시도 확실한 단서는 찾지 못했습니다. 분명히 원로 중 누군가 연관이 있는 사건인 건 맞는데 확실히 쉬운 상대들이 아니군요.
복면을 쓴 쿠키들도 아랫마을에서 다시 만났다. 이번에도 아깝게 놓쳤지만 다음에 만나면 그때는 확실히 제압하겠어.
그랬군요. 일단 겉으로 보기에는 소울잼 연구도 활발히 진행 중이고 특별히 큰 문제는 보이지 않는군요. 물론 겉으로 보기에는요. 가면 쓴 쿠키들에 대한 정체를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연구가 끝나고 소울잼을 돌려줄 수 있을 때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겠습니다. 그럼 밤이 늦었으니 전 이만 돌아가 보겠습니다. 다들 편하게 쉬십시오.
으아, 오늘도 긴 하루였어. 아랫마을에 있다가 윗마을에 오니까 기분이 왠지 이상하네. 완전 다른 나라를 구경하는 기분이었어. 공화국은 생각했던 것보다 복잡하고 어려운 곳인 것 같아. 일단은 푹 자고 일어나자. 내일도 할 일이 많을 테니까.